네, 이번에는 일 번을 뽑아주신 블랑님의 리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사람이 언제 연락이 올까? 그 사람의 연락 시기와 연락운, 또 어떤 연락이 우리 블랑님께 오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우리 블랑님과 상대의 관계와 상황이 어땠는지를 먼저 보도록 할게요. 어, 요 관계는 우리 블랑님께서 굉장히 희생을 좀 많이 하시고 좀 많이 참아주시고 좀 많이 기다려왔던 관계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한 사람의 좀 희생적인 그런, 어, 노력으로 관계가 좀 많이 이어져 왔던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그래서 한동안 좀 사이가, 어, 끊어져 있었거나 멀어져 있었다 해도 우리 블랑님의 노력으로 인해서 다시 그 사이가 이어지거나 좀 연락이 이어지거나 좀 그런 일이 좀 있었던 걸로 보여요. 그리고, 어, 한번 그렇게 오랫동안 좀 연락이 끊겨 있다가 또 최근에 연락을 받았거나 아니면 최근에 다시 좀 이렇게 교류가 활발하게 됐거나 좀 그런 모습도 보여요. 어, 그런데 마음 한구석에는 우리 블랑님이나 또 상대방이나 좀 확신할 수 없는 그런 감정이나 좀 그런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우리 블랑님도 상대의 감정을 확신할 수 없고, 어, 상대도 좀 블랑님에 대해서 확실하게 무언가 마음을 표현해주지 않고 좀 그런 모습이 좀 보이거든요. 그래서 우리 블랑님이, 어, 분명히 상대가 나에게 마음이 있고 정말 호감도 있고, 어, 어느 정도의 관심이 있다는 걸 알지만 그것을 확신할 수 없는 그런 상태에 있어서 마음이 좀 불안한 상태이신 것 같아요. 블랑님의 상대방이 이성들에게 좀 인기가 있는 편이기도 하고 주변에 우리 블랑님의, 어, 상대를 탐내고 있는 많은 사람들이 좀 보이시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그 사람들 때문에 더 우리 블랑님의 마음이 좀 불안하고 좀 조급하기도 하고 여러 생각이 좀 많이 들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드는, 드는 그런 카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블랑님께서는 이 관계를 좀 확실하게 좀 규정을 짓고 좀 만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정말로 연인 사이로 만나보자. 어, 아니면 정말 서로를 좀 알아가보자. 이런 말을 좀 하고 싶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상대와 관계 진전을 좀 많이 바라고 계시고 어, 상대 쪽에서도 어느 정도 마음이 있다는 것을 예상은 하고 짐작은 하지만 상대가 명확하게 표현을 하지 않아서 우리 블랑님도 어느 정도는 좀, 어, 걱정을 하고 좀 마음이 좀 불안한 상태, 좀 그렇게 보이거든요. 어, 그래서 지금은 또 블랑님의 상대방과 활발하게 연락을 하지 않을 수도 있겠다라고 보이기도 합니다. 뜨문뜨문 연락이 온다든지 뜨문뜨문 교류가 된다든지 아예 끊긴 것은 아니지만 뭔가 활발하게 서로의 감정 교류가 일어나지는 않는 그런 모습이 보이기 때문에 아마 그런 사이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러면은, 어, 우리 블랑님의 상대방의 속마음이 어떤지를 보도록 할게요. 네, 블랑님의 상대방의 속마음은 우리 블랑님과 시작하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어, 그 마음과의, 마음, 마음과 시작의 마음과 열정의 마음도 있거든요. 음, 그래서 우리 블랑님께 달려가고 싶고 또 열정적인 마음을 좀 표현하고 싶고 또 블랑님과 활발하게 이제 소통을 하고 연락을 하면서 블랑님과 상대방이 서로의 마음도 나누고 애정도 나누고 좀 그랬으면 하는 그런 바람도 있거든요. 그리고 블랑님과 나누었던 그 대화나 그런 것에 대해서 블랑님의 상대방이 굉장히 생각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나누었던 그런 대화의 내용이라든지 대화의 느낌이라든지 그때 받았던 감정 같은 것을 굉장히 소중하게 간직하고 있는 편이고 그것을 생각하면서 우리 블랑님이 해주었던 말들을 생각하면서 힘들 때 좀 많이 힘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블랑님을 정말로 소중하게 생각하고 있고 이 관계를 어, 정말 빠르게 진전시키고 싶은 좀 그런 마음이 가득한데 한편으로는 좀 이분도 어, 걱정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 어, 우리 블랑님이 쉽게 자기를 떠나가지 않을까라는 불안감도 있으시고 이전에 블랑님과 상대방이 또 어떤 관계가 좀 있으셨다. 어, 썸이라든지 연애에 좀 기류가 있었다고 한, 한다면은 그 시점에서 우리 블랑님이 상대를 좀 뒤도 안 돌아보고 떠났던 그런 모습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좀 그런 모습에 상대가 좀 많이 힘들었고 상처도 많이 받았었던 그런 기억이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블랑님이 혹시라도 내가 이렇게 우리 블랑님에게 마음을 다 줘버리면 우리 블랑님이 그때처럼 나를 또 떠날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불안감에 어, 지금 근심 고민이 있다라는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그런 감정선에서 고민을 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블랑님이 참 본인이 또 쉽게 떠날까봐 어, 그런 불안감을 또 가지고 계시고, 하지만 블랑님과 어, 소통하고 교류하는 거 그런 것을 굉장히 지금 바라고 계시고 좋아하고 있다라고 보입니다.
그리고 블랑님에 대한 열정도 가득하시기 때문에 이분의 이런 마음의 근심이나 고민이 해결이 된다면은 우리 블랑님께 연락이 곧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 이분만의 템포가 있고 이분만의 또 시간이 있기 때문에 우리 블랑님께서 상대방에게 충분하게 시간을 주셔야 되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그러면은 앞으로 상대가 블랑님께 어떻게 할지, 또 언제 연락이 오고 또 어떤 연락으로 우리 블랑님께 연락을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도 연락운이 꽤 좋게 들어와 있어서, 어, 다 나쁘진 않아요. 일 주부터 사 주차까지 언제든 연락이 올 수 있는 그런 시기가 열려 있는데, 가장 높은 것은, 어, 지금으로부터 사 주차가 가장, 어, 연락 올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 이 주차, 어, 이 주차에도 연락이 들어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 주차와 사 주차 한번 기다려보시고, 사 주차에 좀 더 강렬하게 들어와 있으니까 사 주차에 좀 확실하게, 확실하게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어, 상대 쪽에서 템포가 그렇게 빠른 분은 아니에요. 어, 연애를 하든지 일을 하든지 그렇게 빨리빨리 그렇게 움직이는 분은 아니라서 좀 천천히 다가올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 블랑님께서 좀 마음 감정을 잘 다스리시면서 좀 기다려주신다면 상대 쪽에서도 확실하게 블랑님에게, 어, 마음과 생각을 전달을 하실 것 같거든요. 어떤 생각이고 어떤 감정을 가지고 있는지를 확실하게 전달을 하실 것 같고, 그래서 만약에 이 관계 조율이 필요하다면 좀 조율을 하는 방향으로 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어, 기다려 달라든지 아니면 조금 더 시간을 달라, 어, 좀 이런 말을 하실 수도 있고, 아니면 이 관계를 좀 천천히 발전시켜보자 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요. 당분간은 조금 편하게 지내보자 라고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어쨌든 간에 블랑님 상대방이 블랑님에게 확실한 감정 표현을 하실 것 같으니까 우리 블랑님께서 조금 더 기다려보시는 걸 저는 추천을 드려볼게요. 그리고 블랑님에게 어떤 연락으로 오는가, 여기서도, 어, 보니까는 좀 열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 블랑님께 열정적인 마음을 좀 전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런데 이분이 좀 할 일이 많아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이 관계를, 어, 앞으로 계속 발전하고 시-, 발전시키고 싶지만 조금 더 시간이 걸릴 것 같다라는 말씀을 좀 하실 수도 있을 것 같고, 천천히 이 관계에 발전시켜보자, 하, 어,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어쨌든, 어쨌든 간에 우리 블랑님에게 긍정적인 방향으로 연락이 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연락의 타이밍은 이 주차와 사 주차, 특히 사 주차에 강력하게 들어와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네, 블랑님 이분과 또 행복한 관계 만들어 가시기를 저는 기원하면서 일 번을 뽑아주신 블랑님들의 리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이 번을 뽑아주신 블랑님의 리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람 언제 연락 올까? 네, 그 사람의 연락 시기와 연락운과 또 어떤 내용으로 연락이 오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블랑님과 상대의 상황과 관계가 어땠는지, 지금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블랑님과 상대방 서로 감정을 확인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Ace of Cups가 나왔기 때문에 서로 지금 감정을 확인하고 서로에 대한 애정이 지금 막 피어나고 있는 그런 상태로 보이거든요. 상대도 우리 블랑님의 마음을 확인했고 또 블랑님도 상대의 마음을 확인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서로에 대한 애정이 지금 피어나고 이 관계가 막 시작된 그런 모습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어, 만난 지 얼마 안 된 사이일 수도 있고요. 그렇지 않다고 해도 오랫동안 알고 지낸 인연이라고 해도 연인으로 시작된 지가 그렇게 오래되지 않은 그런 모습이 좀 보입니다. 그리고 어, 블랑님의 상대방이 좀 여러 가지 환경이나 일 때문에 많이 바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블랑님께 자주 연락을 못하거나 블랑님과 자주 만나지 못하거나 좀 그런 상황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관계가 잠시 좀 멈춰진 듯 보이고 이 관계가 좀 진전하지 않고 좀 멀어진 듯한 그런 모습도 좀 보였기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우리 블랑님의 고민과 좀 마음의 힘듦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음, 그런데 상대 쪽에서 일이 이제 막 거의 다 마무리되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일이 거의 마무리되자마자 우리 블랑님에게 좀 달려오신 그런 모습이 보여요. 그래서 블랑님께서도 어, 그 모습에 굉장히 기분 좋고 좀 행복하셨던 것 같고, 어, 그래서 이 관계가 또 서로의 뜨거운 애정을 느끼면서 어, 새롭게 지금 시작되고 있는 그런 모습이 좀 보입니다. 음. 그래서 서로에 대한 애정이 서로가 지금 굉장히 충만하고 있고 되게 열정이나 뜨거운 애정, 어, 그런 거 굉장히 가득하고, 블랑님의 상대방도 블랑님이 어, 굉장히 차분하게 어, 블랑님의 상대방을 이해해주고 배려해주면서 어, 굉장히 잘 기다려준 거에 대, 준 거에 대해서도 굉장히 고맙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음, 왜냐, 왜냐면은 블랑님의 원래 성격이 좀 성격이 좀 급하신 면도 있고 또 생각하면은 바로 행동으로 옮겨야 되는 그런 타입이어서 블랑님의 상대방에게 좀 연락을 하고 싶을 때 꼭 해야 되고 좀 그런 성격이셨던 것 같아요. 근데 블랑님 상대방이 좀 많이 바빠지면서 좀 그런 것에 대한 배려를 좀 부탁을 하셨던 것 같은데, 어, 그 배려대로 정말로 블랑님의 상대방에게 블랑님이 좀 <laughs> 많이 인내하시고 좀 많이 이해해 주시면서 좀 연락도 하고 싶은 것도 좀 많이 참고 좀 많이 인내하고 기다려 주신 모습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그 모습에 상대가 좀 많이, 어, 고마워하고 감사해하는 마음도 있고, 그 모습 때문에 더 우리 블랑님을 더 마음에 두게 되고 더 생각하게 되고 더 애정이 솟아나게 되었던 좀 그런 모습도 보입니다. 그래서 두 분은 서로에 대한 애정이나 열정이 지금 막 솟아나고 있는 상태라 어, 서로에 대한 지금 감정을 서로가 모를 리가 없다라고 느껴지거든요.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아직 확실하게 뭔가 사귀자 이런 말도 아직 하지 않은 상태로 보이고, 더더욱이 상대의 성격은 그렇게 확실하게 고백을 하는 그런 타입은 아니신 것 같아요. 고백을 하더라도 좀 우회적으로 하시거나 아니면 좀 천천히 좀 시간을 가지고 하시거나 좀 그러신 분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고백의 타이밍이 우리 블랑님과 좀 다를 수가 있어요. 블랑님은 어, 지금 당장 고백을 하고 이 관계가 연인으로 빨리빨리 진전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상대 쪽에서는 조금 더 생각을 해보고 이 관계를 어떻게 발전을 해야 더 우리가 좋은 관계로 만날 수 있을지를 더 많이 고려하고 생각해본 다음에 어, 상대가 행동으로 옮길 수도 있는 좀 그런 모습이 보이기 때문에 좀 그런 타이밍이 다를 수는 있지만 서로가 서로를 느끼고 생각하고 어, 정말 애정하고 사랑하는 마음은 어, 비슷하다라고 저는 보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 블랑님의 상대방의 진심이 어떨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근데 이분은 굉장히 신중하신 분이에요.
굉장히 생각도 많으시고 자기만의 시간을 꼭 가져, 가져야 되는 그런 분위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본인만의 공간을 항상 가지고 싶어하고 그 시간을 좀 존중받기를 바라는 좀 그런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한 번씩은 동굴에 들어가기도 하고 어, 혼자만의 공간에서 쉬면서 모든 에너지를 회복하시는 좀 그런 분이시기 때문에 좀 그렇게 혼자 있는 시간이 많을 수가 있겠다라고 좀 보입니다. 근데 그렇다고 할지라도 이분이 항상 여러분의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마음이 없거나 여러분에게 애정이 없거나 식거나 이래서 그런 거는 아니라고 나와요. 이분의 성향이 그런 것이지 이분이 여러분을 생각하지 않거나 애정이 없거나 그런 분은 아니라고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분이 지금도 여러분의 관계가 시작이 됐지만 앞으로 어떻게 이 관계를 이끌어가고 어떻게 발전시키면 좋을지를 지금 막 구상하고 생각하고 있으신 것 같아요. 어떤 타이밍에 연락을 하고 어떤 타이밍에 만나고 어떤 타이밍에 고백을 할지도 생각을 하고 있는 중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어, 근데 이분이 생각이 정해지시면은 또 행동은 좀 빠르게 하신다라고 나오기 때문에 어, 정확하게 생각한 다음에 또 빠르게 우리 블랑님과의 관계를 또 완성하고 싶다 이 생각하시기 때문에 우리 블랑님과 어, 빨리 사귀고 또 결혼까지도 해서 가정까지 이룰 수 있는 그런 관계로 빨리 만들어 보고 싶다라는 그런 마음이 있으세요. 그래서 여러분과의 관계는 꼭 성공을 시키고 싶고 어, 정말 서로가 행복할 수 있는 좀 그런 인연으로 만들어갔으면 좋겠다. 또 결혼까지 해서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싶다라는 생각까지 우리 블랑님에 대한 그런 진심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 이분이 우리 블랑님에게 어떻게 할지, 또 연락은 언제 할지, 어떤 연락으로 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블랑님의 상대방은 이미 우리 블랑님과의 시작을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어, 이분의 생각이 완전히 확고하게 결정이 된다면 생각보다 빠르게 우리 블랑님께 어, 다가올 것이고 연락이 올 것이에요. 올 거, 올 거예요. 어, 연락 올 것이고, 그래서 어, 우리 블랑님이 정말 만족할 만큼 행복하게 해주실 것 같거든요. 이분이 고백을 한다고 해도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제대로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블랑님이 정말로 원하시는 그런 고백이 있으셨다면 그걸 어떻게 알고 준비해서 하, 하실 것 같거든요. 그래서 블랑님이 정말로 많이 행복하지 않을까. 어, 그리고 이 관계는 반드시 또 시작이 된다고 하거든요. Ace of Pentacles 나왔기 때문에 연인으로서의 시작이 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과 우리 블랑님의 상대방과 어, 블랑님은 커플이 되실 거고 연애를 하게 되신다라고 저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서로가 굉장히 만족할 수 있는 관계로 발전이 되겠다라고 보입니다. 그래서 블랑님과 블랑님의 상대방 서로의 마음을 알고 있고 느끼고 있다고 나오거든요. 그래서 어, 머지않아서 블랑님의 상대방이 블랑님께 연락이 올 것이고 또 애정을 표현하실, 하시, 표현을 할 것이고요. 또 고백을 받을 것이기 때문에 블랑님이 어, 정말 이제는 행복하실 일만 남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블랑님과 상대방은 이 카드에서 보듯이 굉장히 오랜 시간 좀 알아온 사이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서로의 뭐, 많은 것을 공유하고 있거나 알고 있거나 서로의 어린 시절, 너무 어린 시절은 아니더라도 그래도 학생, 학창 시절이라든지 좀 그럴 때부터 봤던 사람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서로의 많은 기억들을 공유하고 오랫동안 알아와서 오히려 서로를 좀 이성으로 보기 어려웠던 좀 그런 사이일 수도 있고요. 오랫동안 서로를 의지하면서 지냈지만 어느 정도의 선이 있었던 사이일 수도 있는데 이제는 그런 것을 좀 넘어서서 서로를 이성으로 바라보고 또 이성적인 감정이 좀 막 피어난 것 같아요. 근데 거기에 대한 감정이 상대방도 굉장히 특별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우리 블랑님도 더 그렇게 생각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특별한 커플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지만 서로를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서로에게 굉장히 잘 맞춰주고 서로를 많이 배려해주고 또 이해해주고 품어줄 수 있는 그런 사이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연락운은 지금으로부터 이 주차에 가장 강력하게 들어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사 주차, 이 주차, 사 주차에 굉장히 강렬한, 어, 연락운이 들어와 있습니다. 네, 이분이 이 주차에 연락하실 확률이 가장 높고요. 이 주차에 오지 않았다라고 하면은 사 주차에 오실 확률이 있습니다. 그럼 이분이 우리 블랑님의 상대방이 우리 블랑님께 어떤 연락을 할까? 보니까는 네, 우리 블랑님께 그냥 지금 보이시죠? 깃발 들고 오는 거 <laughs> 고백하려고 연락하시는 것 같아요. 어, 블랑님과 이 관계를 시작하고 이제 연인으로서 만나보자 이런 고백을 하시기 위해서 우리 블랑님께 달려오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블랑님 너무너무 많이 행복해지실 거고 또 이분이 우리 블랑님을 위해서 많은 것을 준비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준비한 것도 다 이제 막 선물 같은 것도 막 주시면서 우리 블랑님을 좀 많이 기쁘게 하지 않을까. 그래서 우리 블랑님께 고백을 하고 관계 발전을 이루기 위해서 이분이 정말 행복한 연락을 우리 블랑님께 어, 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블랑님 이분과 정말로 행복한 연애 또 결혼까지 하시기를 저는 축복을 하고요. 또 블랑님의 상대방이 우리 블랑님을 오랫동안 알아왔던 만큼 우리 블랑님에 대한 애정이나 애착이 굉장히 강해요. 그것을 우리 블랑님이 알지 못하셨던 것 같은데 앞으로는 블랑님의 상대방이 블랑님에게 그런 모습도 많이 보여주실 거고 우리 블랑님을 굉장히 행복하게 해주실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 주차, 사 주차에 연락운은 강하게 들어와 있으니까 특히 이 주차에 제일 확률이 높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꼭 블랑님의 상대방과 연락 통해서 연인으로 발전하시고 또 행복한 연애, 결혼까지 하시기를 축복하면서 이 번을 뽑아주신 블랑님의 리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삼 번을 뽑아주신 블랑님의 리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사람 언제 연락 올까? 그 사람의 연락 시기와 연락운, 또 어떤 연락이 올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우리 블랑님과 상대의 관계와 상황이 어떤지를 먼저 보도록 할게요. 네, 블랑님과 상대방은, 어, 한번 이별이 있었던 것 같아요. 한번 헤어졌거나 한번 끊어졌던 관계로 보이는데 그 관계를 이어가기 위해서 우리 블랑님이나 상대방이 서로의 환경이나 서로의 그런 상황들을 조율을 하면서, 어, 틈틈이 연락을 나누고 이 관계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될지를 고민을 좀 많이 하고 있긴 하지만, 어, 여러 가지 어렵고 힘든 상황에도 이 관계를 좀 많이 내려놓지 못하고 계속 이어왔던 관계로 보이거든요. 어렵게 어렵게 이어져 왔던 관계로 보이는데 어, 요즘 들어서 상대방의 반응이 굉장히 뜸하고 상대가 그래도 그나마 좀 연락을 주거나 좀 그나마 소통을 하던 것이 좀 거의 끊어지다시피 해가지고 우리 블랑님께서는 어, 이 사람이 다른 사람이 생긴 것인지 좀 많이 걱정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블랑님은 어, 상대와 다시 시작하고 싶은 마음도 굉장히 크시고 그래서 블랑님은 상대방을 기다리고 있는데 블랑님의 상대방은 어, 다른 사람이 생긴 것인지 마음이 변한 것인지 도무지 우리 블랑님께 연락을 주거나 다가오거나 표현을 하지 않는다라고 보여서, 어, 블랑님의 사-, 상대방에 대한 그런 마음이 굉장히 궁금하시고 또 연락도 지금 많이 뜸해졌기 때문에 언제쯤 연락이 올지가 굉장히 궁금하신 상황인 것 같아요. 어, 우리 블랑님은 상대방을 한없이 기다리고 있다라고 보이거든요. 다시 시작하고 싶은 열정이 굉장히 크시기 때문에, 어, 상대와 다시 시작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으로 상대방을 기다리고 계신다라고 저는 보입니다. 그러면은 상대방의 진심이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상대방은 여러분과의 관계에 있어서 여러 가지 환경적인 것이나 아니면 여러 가지 여-, 주변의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여의치가 않아 보여요. 여러 가지 일적으로도 본인이 해결해야 될 일도 너무나 많고 또 일하는 것이 좀 경쟁 구도에 있거나 아니면 목표를 달성을 해야 되거나 좀 그런 구도에 있어서 굉장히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여러 사람들과 경쟁하는 거에 있어서 많이 지쳐있다라고 보입니다. 그리고 여러분과의 관계에서도 어느 정도 또 다른 이성들의 개입이나 좀 그런 걸로 인해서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은 상태로 보여요. 음, 그래서 여러 가지로 이 상황을 좀 계속 이어가기가 너무나 힘들다라고 이 사람이 좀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고, 여러분과의 관계, 좀 어렵게 이어나가는 이 관계를 이어나가다가 이분 나름대로 굉장히 큰 상처를 받은 것이 있다라고 보이는데, 제가 봤을 때는 여러분과의 어떤 다툼이라든지 뭐 시비라든지 아니면 어떤 감정이 상하는 좀 그런 일이라든지 어, 좀 다툼수가 보이기 때문에 좀 어느 정도 감정 다툼 아니면 좀 서로에 대한 좀 그런 오해라든지 밀당이라든지 좀 그런 걸로 인해서 상대가 굉장히 크게 상처를 받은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여러분과 다시 시작하려는 그런 마음이 있었지만은 지금은 여러분에 대한 상처 때문에 이 관계를 좀 쉬고 싶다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고, 어, 이분이 우리 블랑님이 아닌 다른 사람과도 다른 새로운 시작을 좀 생각하고 있어요. 어, 우리 블랑님 생각하는 것 같지. 다른 사람과 시작하면은 어떨까라는 생각도 하고 있고, 그 사람에 대한 마음도 적지가 않다라고 나오기 때문에 다른, 다른 시작도 고려하고 있다, 생각하고 있다라고 보입니다. 이유는 블랑님께 좀 큰 상처를 받은 것 같아요. 어떤 다툼, 다툼이나 아니면 신경전 이런 걸로 인해서 큰 상처를 받거나, 아니면 우리 블랑님이나 상대의 이성 문제로 인해서 서로에게 큰 상처를 줬거나 좀 그런 일이 있어서 어, 서로서로 크게 상처를 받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관계는 좀 힘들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관계를 좀 끊어내는 방향으로 생각을 하고 계신 것 같고, 어, 블랑님 상대방은 다른 이성이 또 마음에 들어온 이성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이성과 새롭게 시작하면 어떨까라는 생각도 지금은 하고 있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앞으로 블랑님의 상대가 블랑님께 어떻게 할지, 또 연락이 오니 있는지, 연락이 온다면 언제 오는지, 또 어떤 연락으로 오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대방은 우리 블랑님이 상대방에게 계속 새롭게 시작하자고 다가가실 것 같아요. 어떤 호의를 베푸신다든지 연락을 하신다든지 좀 마음을 표현을 하셔도 상대 쪽에서 반응이 없을 수가 있겠다라고 보입니다. 상대 쪽에서는 이 관계는 좀 지금 잠시 쉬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의 생각만큼 빠르게 진행이 되거나 상대 쪽에서 음, 그렇게 막 적극적으로 다가오지 않거나 반응이 없거나 좀 그럴 수가 있겠다라고 보이고요. 그래서 갑작스럽게 이 관계가 좀 끊어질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갑작스러운 이별도 맞이할 수 있을 것 같고, 우리 블랑님께서나 상대방 방 쪽에서는 서로에 대한 미래는 남아있지만 좀 이 관계가 서로에게 너무 큰 상처를 주는 관계이기 때문에 이 관계를 좀 끝내거나 좀 멈추는 방향으로 좀 나아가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듭니다. 네, 그러면은 상대가 우리 블랑님께 언제 좀, 언제쯤 절, 연락을 할지, 또 어떤 연락을 할지를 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으로부터 삼 주차에 지금 연락 운이 좀 강하게 들어와 있거든요. 삼 주차에 연락 올 가능성이 높고, 삼 주차에 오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다른 주차에는 연락 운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연락이 오기가 좀 힘들겠다라고 보입니다. 삼 주차에 연락이 올 것 같고요. 연락이 온다면 어떤 연락으로 올까라고 보니까 이분이 여러 가지로 냉철하게 좀 생각을 많이 해보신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 날 동안 좀 여러 방면으로 생각을 해보고 좀 많이 고려하고 생각을 해봤고, 어, 이것저것 비교도 해보고 여러 가지 좋았던 일, 나빴던 일 모든 것을 다 해-, 생각을 해봤지만 이 관계는 정리하는 것이 맞겠다라는 얘기를 하실 것 같습니다. 좀 컵을 감정을 두고 뒤돌아서는 모습이 보였기 때문에 우리 블랑님에게 좀 미련이 남아있다 할지라도 이 관계를 좀 두고 돌아서는 좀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그래서 관계 정리 방향으로 삼 주차 연락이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 좀 들기도 하거든요. 어, 그렇지만은 요거는 제너럴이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그냥, 어, 그 힌트만 삼아주시고 좀 참고만 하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또 정확하게 알고 싶으신 분들은 개인 상담 신청하셔서 개인 상담으로 받으시는 게 더 정확하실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우리 삼 번을 뽑아주신 블랑님 앞으로는 정말로 행복한 연애 하시기를 저는 기원을 하면서 삼 번을 뽑아주신 블랑님의 리딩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